자, 이번 시간에는요, 어, overloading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overloading. 자, overloading이라고 하는 뜻은 뭔가요? Overloading이라고 하는 뜻은 뭐 과적, 많이 싫다라는 그런 뜻이죠. 그쵸? 오버, 어, 로딩을 오버하게, 오버하는 것을 과적이라고 우리가, 아, 우리말로 해석을 하자면 그런 의미가 되겠는데, 즉 이제 부하가 많이 걸리는 것을 overloading이라고 하는 의미로도 이제 사용을 하는데요. 우리가 이제 자바에서는 이 overloading이라는 개념이 어떤 의미냐면요, 어, 어떤 하나의 클래스에 같은 이름의 method를, 그쵸? 여러 개 정의하는 것을 overloading이라고 어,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 우리가 이제 보통 우리 앞에서 method를 만들어서 어, 우리가 이제 예, 사용을 했었죠. 어떤 기능을 나타내는 부분을 어, 우리가 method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즉 이제 예전에 어, 이제 저 뭐 C 언어나, 그쵸? C 언어나 어떤 절차지향 언어 같은 경우에는 이 method를 뭐라고 그랬었죠? 함수라고 그랬었죠. 함수. 그렇죠? 이런 함수를 갖다가 어, 이런 이제 객체지향 언어에서는, 자바에서는 이제 특히 이제 method라고 일단 표현을 합니다. 그런데 예전에 이제 이런 C 언어와 같은 어떤 절차지향 언어에서는 함수명, 즉, 어, 요 이제 method명이라고도 이제 표현이 되는데, 이런 함수명이 예, 똑같은 함수명을 갖다가 여러 개를 사용할 수가 없었어요. 어, 그런데 어, 이렇게 이제 그 객체지향 언어, 특히 이제 자바 같은 경우에 자바에서는 이러한 method 명을 갖다가 여러 개를 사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때 에, 이제 에, 여러 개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이제 몇 가지 조건들이 있죠. 자, 이제 그 조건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쭉 알아볼 텐데요. 자, 서지간 어, 여기서 이제 하나의 클래스, 즉 어, method 이름을 갖다가 동일하게 주면서 어떤 매개 변수, method에 사용되는 매개 변수 있었죠. 지난 시간에 배웠던 매개 변수의 어떤 어, 데이터 타입이라든지 또는 어, 개수, 그 다음에 예, 뭐 순서 같은 것들을 다르게 주어서 똑같은 method 명을 어, 여러 개를 사용할 수가 있었습니다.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overloading이라고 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overloading이라고 하는 것은 뭐다? Overloading이라고 하는 것은 method 이름을 갖다가 동일하게 주면서 매개 변수의 뭐 숫자나 그 다음에 어, 타입, 데이터 타입이 되겠죠. 데이터 타입이라든지 어떤 순서를 갖다가 다르게 주어서 어, 여러 개의 method명을 갖다가 구성할 수 있는 것이 바로 overloading입니다. 그럼 이러한 overloading은 왜 이렇게 할까요? 어, 사용하기 불편하게 왜 이렇게 했을까요? 자, 오히려 사용하기 불편한 게 아니라요. 개발자를 위해서, 어떻게 보면 개발자를 더 편리하, 어, 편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요 overloading이라고 하는 개념을 도입을 한 겁니다. 예를 들면 C 언어 같은 경우에는 어, 예를 들어서 C 언어 같은 경우에는요, 어, 함수명이 동일할 수가 없죠. 근데 아, 함수명이 아, 예를 들어서 어떤 함수에 매개 변수를 갖고 있는 함수가 있다고 가정을 합시다. A라고 하는 어, 매개 변수를 갖고 있는 함수, 어, 일단 기능은 똑같은데 매개 변수가 다를 경우에, 그쵸? 어, 그럴 경우에는 이 함수명을 또 달리 해줘야 돼요. 그렇겠죠? 예를 들어서 어, 뭐 출력을 하는 프린트, 그쵸? 어, 프린트라고 하는 하-, 함수명이 있다고 가정을 합시다. 이 C 언어에서. 근데 이 프린트는 어, 정수만을 출력해주는 프린트예요. 함수입니다. 자, 그런데 이럴 경우에는 어, 정수만을 어, 출력해주는 함수라고 그래서 이 뭐 print int라고 우리가 이렇게 함수명을 만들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어, 문자를 갖다 출력하는 어, 함수다. 그런 경우는 어떻게 해요? 요 함수를 또 구분을 해줘야 돼요. 프린트 뭐 스트링 형태로, 또는 실수형을 출력해주는 함수는 뭐 float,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함수명을 각각 달리 해줘야 된단 말이에요. 자, 이 경우에는 얼마나 불편합니까? 이거 일일이 다 외워야 되잖아요. 어떤 어, 문자를 출력하는 함수 또는 실수를 출력하는 함수 해가지고 이 함수명을 다 달리해서 사용을 해야 됩니다. 불편하죠? 이것이 이제 절차지향 언어에서는 이런 식으로 함수, 함수를 만들어서 이제 사용을 했어야 되는데, 자, 지금처럼 이 overloading이라고 하는 개념을 이용하게 되면요. 예를 들어서 어, 프린트, 아까와 같이 프린트라고 하는 method를 하나 만들었다고 가정을 합시다. 그러면 이 method를 이용을 해서요. 어, method를 그대로, 이름을 그대로 두고 매개 변수만 다시 예, 설정을 해서 바꿔서 이렇게 우리가 어, 이 method명을 갖다가 그대로 프린트를 활용할 수가 있는 겁니다. overloading을 해서. 그죠? 어, 그만큼 이제 에, 에, 개발하기가 훨씬 더 수월한 거죠. 같은 어, method를 이용해서 어떤 다른 결과를 갖다가 어, 낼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method를 갖다가 어, 또 다른 어, 기능을 갖, 어, 또 다른 기능을 갖는 어떤 그러한 어, method로 우리가 어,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overloading이라고 하는 개념은 개발자를 편리하게 하기, 하기 위해서 만든 어떤 그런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게 이제 바로 객체지향 어, 개념의 특, 에, 어, 객체지향 프로그래밍의 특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overloading이라든지 이런 것들이요. 어떻게 보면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다형성에 포함이 되는 그런 개념인데요. 어, 어, 우선 그 다형성이라고 하는 개념은 또 나중에 뒤에서 다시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하나의 method를 가지고 어떤 어, 또 다른 기능을 갖다가 어, 연출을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어, method명을 어, 동일하게 주면서 그 다음에 어, 매개 변수의 타입과 개수를 이용해서 어떤 다른 어, 기능을 갖다가 어, 구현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어, 그런 개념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 오버 어, 이런 overloading에 대한 이제 조건이 있어요. 자, 우선은 동일한 method명을 가지고 우리가 이제 기능을 달리하는 거니까 method 명이 같아야겠죠. 그쵸? method 명이 같아야 되고, 그 다음에 매개 변수의 개수, 개수와 또는 데이터 타입, 그쵸? 어, 뭐 integer형이니 또는 어, 뭐 일반 참조형이니 뭐 이런 어, 데이터 타입이 서로 틀려야 되고요. 그 다음에 순서가 달라야 됩니다. 자, 그래야지만 이러한 overloading이 조건이 돼서 어떤 어, 어, 다른 method를 갖다가 만들 수 있는 거죠. method명은 같지만. 어, 그러나 여기서 한 가지 알아두셔야 될 게 매개 변수는 같고 리턴 타입이 다른 경우 다른 경우는 overloading이 성립되지 않는다. 이 얘기 무슨 얘기냐면요. 리턴 타입은 어, 다르거나 같거나 상관이 없습니다. 리턴 타입이 다르 어, 리턴 타입이 달라도 또는 리턴 타입이 같아도 어, 이것은 overloading 조건에 해당 사항이 아니란 얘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overloading 조건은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돼요. method 이름이 같아야 된다. 그 다음에 method의 매개 변수와 데이터 타입이 예, 같, 어, 매, 타입이 다르거나 또는 예, 개수가 다르거나 또는 순서가 달라야 아, overloading이 예, 조건이 성립이 되는 겁니다. 어, 그리고 이제 method의 리턴 타입, 즉 반환 타입이 되겠죠. 이 반환 타입은 신경을 아, 안 써도 됩니다. 어, 같거나 다르거나 상관없이 리턴 타입은 별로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overloading의 조건은 여러분들이 예, 꼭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네, 나중에 이제 여러분들이 되게 이제 혼란스러워해요. 어, 근데 뭐, 나 뒤에 보면 이제 overriding이라고 하는 개념이 또 나오거든요. 근데, 어, 우리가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여러분들이 막, 어, 그 헷갈려 하는 수가, 헷갈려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overloading의 조건 하게 되면 매개 변수의 개수, 데이터 타입, 순서가 다르면 overloading 조건이, overloading이 성립이 한다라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알아두시면, 어, 우리가 이제 편리하게, 에, 어, 이제 overloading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요 개념을 여러분들이 머리에 꼭 저장을 해 두시고요. 자, 그러면 한번 우리가 예제를 통해서 한번 overloading의 성립 조건에 어떻게 성립이 되는지 좀 먼저.